안녕하세요. 질병도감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최근에 정말 안타까운 사례를 하나 접하게 되었거든요. 70대 박할아버지께서 몇 달 동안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된다며 동네 약국에서 소화제만 드시고 계셨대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시면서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체중이 눈에 띄게 빠지기 시작하셨어요. 3개월 만에 무려 5kg이나요. 그제서야 가족들이 걱정이 되어 병원에 모시고 갔는데 결과는 위암 3기였다고 해요. 정말 가슴이 아픈 일이죠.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우리나라의 위암 5년 생존율이 무려 78.4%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인지 아시려면 다른 나라와 비교해 보시면 돼요. 미국이 33%, 영국이 20%인 것에 비하면 정말 놀라운 수준이거든요. 이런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우리나라 의료진들의 뛰어난 실력과 조기 발견 시스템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질병도감에서는 위암을 조기에 발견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도 충분히 위험한 신호를 놓치지 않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위암이 왜 이렇게 발견하기 어려운 걸까요? 사실 위암에게는 조용한 살인자라는 무서운 별명이 있어요. 왜냐하면 초기에는 정말 아무런 증상이 없거든요. 우리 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위는 우리가 먹은 음식을 저장하고 소화시키는 주머니 같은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데 위 벽은 여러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암이 처음 생기는 곳은 가장 안쪽의 점막층이에요. 마치 벽에 작은 흠집이 생긴 것처럼 말이죠. 이 정도로는 위가 음식을 저장하고 소화시키는 기능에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우리 몸도 별다른 신호를 보내지 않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나라 위암 환자분들을 조사해 보니까 무려 90% 이상이 전혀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발견되거나 다른 질병 때문에 병원에 갔다가 발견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우리나라 의료진들의 놀라운 실력이 빛을 발하는 거예요. 아무리 작은 병변이라도 놓치지 않고 찾아내는 위내시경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이거든요.
자, 그럼 이제 왜 60세 이상 어르신들이 더욱 주의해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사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 자연스러운 변화들이 일어나거든요. 위 점막도 점점 얇아지고 위산 분비도 줄어들어요. 이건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지만 동시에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같은 위험한 균에게는 더 좋은 환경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런데 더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젊은 사람들은 조금만 속이 불편해도 왜 이러지? 하면서 바로 신경을 쓰잖아요. 하지만 연세 드신 분들은 나이 들어서 소화가 안 되는 게 당연하지 하시면서 대수롭지 않게 넘기시는 경우가 많아요. 60대 초반 어르신들은 아직 활발하게 활동하시니까 증상을 업무 스트레스나 과로로 돌리기 쉬워요. 하지만 바로 이 시기가 위암 발생률이 급격히 올라가는 때거든요. 70대 어르신들은 이미 위염이나 궤양을 앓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증상이 나타나도 원래 위가 안 좋았으니까 하시면서 기존 병의 악화로만 생각하시는 거예요. 80세 이상 고령 어르신들은 전체적으로 몸이 예전 같지 않으시니까 위암 증상도 그냥 나이 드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받아들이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 연령대에서도 조기 발견하면 치료 효과가 정말 좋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집안에는 위암 걸린 사람이 없었는데요. 이 부분에서 꼭 알아두셔야 할 게 있어요. 사실 위암의 90% 이상은 유전과는 전혀 상관없이 생겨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유전성 위암은 전체의 5%에서 10%에 불과하거든요. 그럼 나머지 90%는 뭐 때문에 생기는 걸까요? 바로 우리의 생활 환경 때문이에요. 어떤 음식을 먹는지, 담배를 피우는지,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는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큰 영향을 줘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짠 음식을 좋아하고 밥을 빨리 먹고 뜨거운 음식을 즐기는 문화가 있잖아요. 이런 식습관이 서구 사람들보다 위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 요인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가족력이 없다고 해서 안심하시면 안 되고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관리하셔야 해요. 자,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을 이야기해 볼게요. 도대체 어떻게 구별하느냐는 거죠.
사실 이 부분이 정말 어려워요. 숙련된 의사들도 증상만으로는 구별하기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몇 가지 중요한 차이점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 확인해 보셔야 할 건 바로 약 반응이에요. 일반적인 위염이나 궤양 때문에 속이 불편한 거라면 소화제나 위장약을 먹었을 때 조금이라도 나아지는 느낌이 들어야 해요. 아, 약을 먹으니까 좀 덜하네 하는 정도라도 말이죠. 그런데 위암으로 인한 증상은 어떤 약을 먹어도 전혀 나아지지 않아요. 이게 첫 번째 중요한 신호예요. 만약 2-3주 동안 성실하게 약을 드셨는데도 전혀 호전이 없다면 반드시 정밀 검사를 받아보셔야 해요. 두 번째는 증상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관찰해 보시는 거예요. 일반적인 위장병은 좋아졌다가 나빠졌다가를 반복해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심해지고 약을 먹거나 푹 쉬면 나아지고 하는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위암은 그렇지 않아요. 처음에는 가벼운 불편함에서 시작해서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심해지고 오래 지속되는 특징이 있어요. 마치 산을 오르듯이 계속 악화되는 거죠. 세 번째는 언제 증상이 나타나는지도 중요해요. 단순 소화불량은 주로 밥을 먹고 나서 불편하고 공복일 때는 괜찮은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위암은 밥을 먹든 안 먹든 계속 불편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말이죠. 이보다 훨씬 더 명확한 위험 신호들이 있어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지체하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해요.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원인 없는 체중 감소예요. 특별히 다이어트를 하지도 않았는데 2-3개월 사이에 5kg 이상 빠진다면 이건 정말 위험한 신호거든요. 많은 분들이 살이 빠져서 좋네 하고 넘어가시는데 이건 절대 반가워할 일이 아니에요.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게요. 위암으로 인한 체중 감소는 단순히 입맛이 없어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암세포가 우리 몸의 정상적인 신진대사를 완전히 망가뜨려 버려요. 정상적으로 밥을 먹어도 우리 몸의 근육과 지방이 계속 사라지는 무서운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의학적으로는 암성 악액질이라고 부르는데 이건 암세포가 분비하는 특별한 물질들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거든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바로 검은색 변이에요. 이건 정말 명확한 위험 신호거든요.
위에서 피가 나면 그 피가 위산과 만나서 화학 반응을 일으켜요. 그러면 헤마틴이라는 검은색 물질로 변하는데 이게 변에 섞여 나오면서 검은색 변이 되는 거예요. 이건 항문 근처에서 나는 선홍색 피와는 완전히 달라요. 검은색 변을 보셨다면 정말 위급한 상황이니까 즉시 응급실로 가셔야 해요. 세 번째는 음식을 삼키기 어려워진다거나 먹은 걸 자꾸 토하게 되는 증상이에요. 이런 증상들은 위암이 위의 출구 쪽이나 식도와 연결되는 부분까지 퍼졌을 가능성을 보여줘요. 점점 죽이나 물도 넘어가지 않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처음에는 고기나 밥 같은 딱딱한 음식만 넘어가지 않다가 네 번째는 조기 포만감이에요. 평소보다 훨씬 적게 먹었는데도 배가 금세 부르고 계속 팽팽한 느낌이 든다면 주의해 보셔야 해요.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헷갈려 하시는 부분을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위염과 위암의 차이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위염은 주로 명치 부위가 타는 것처럼 아파요. 그리고 밥을 먹고 1-2시간 후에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중요한 건 제산제를 먹으면 일시적으로라도 증상이 나아진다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받거나 맵고 짠 음식을 먹으면 더 아프고 마음을 편히 먹고 싱겁게 드시면 나아지는 패턴을 보여요. 그런데 위암은 좀 달라요. 아픈 것도 타는 듯한 느낌보다는 둔하게 계속 불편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밥을 먹든 안 먹든 계속 불편하고 약을 먹어도 전혀 나아지지 않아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심해지는 것도 특징이고요. 위궤양과의 구별도 어려워요. 위궤양은 아픈 시간이 일정한 패턴이 있어요. 주로 배가 고플 때 아프고 밥을 먹고 나면 좀 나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궤양 치료제를 먹으면 확실히 효과가 있고요. 하지만 위암은 아픈 시간도 불규칙하고 일반적인 궤양 치료제로는 전혀 나아지지 않아요. 역류성 식도염은 또 다른 특징이 있어요. 가장 특징적인 증상은 가슴 쓰림이에요. 신물이나 쓴물이 목으로 올라오는 느낌도 있고 목에 뭔가 걸린 것 같은 이물감도 느끼실 수 있어요. 누워있을 때나 몸을 앞으로 숙일 때 더 심해진다는 것도 특징이에요.
기능성 소화불량은 정말 까다로운 진단이에요. 내시경도 해보고 CT도 찍어보고 별의별 검사를 다 해봐도 아무 이상이 없는데 계속 소화가 안 되는 거거든요. 스트레스와 깊은 관련이 있어서 마음이 편하면 증상도 좀 나아지고 걱정이 많으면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기능성 소화불량이라는 진단은 배제 진단이에요. 즉, 다른 모든 병을 다 배제하고 난 후에 내리는 진단이라는 뜻이에요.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에 대해서 말이에요. 이 균은 세계보건기구에서 1급 발암물질로 지정한 무서운 균이에요. 우리나라 성인의 절반 정도가 이 균에 감염되어 있다고 해요. 놀랍지 않나요? 이 균은 주로 어릴 때 가족끼리 전염되는 경우가 많아요. 똑같은 수저를 쓴다거나 어른이 씹어서 아이에게 주는 과정에서 전염되곤 하죠. 이 균의 무서운 점은 한번 감염되면 평생 살면서 우리 위를 서서히 망가뜨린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무 증상이 없다가 오랜 시간에 걸쳐 만성 위염을 일으키고 이게 위축성 위염으로 발전하고 더 나아가 위암까지 갈 수 있거든요. 하지만 다행히 치료법이 있어요. 항생제 2-3가지와 위산 억제제를 일주일에서 2주 정도 드시면 90% 이상 완치될 수 있어요. 우리나라 의료진들이 이 치료법을 정말 완벽하게 마스터하고 있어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치료 성공률이 세계에서 가장 높다고 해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 시간이에요. 앞서 우리나라 위암 생존율이 78.4%로 세계 최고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바로 위내시경 검사 때문이에요. 위내시경은 위암 진단에서 정말 완벽한 방법이거든요. 다른 어떤 검사도 위내시경만큼 정확하고 자세하게 위안을 볼 수는 없어요. 위내시경의 가장 큰 장점은 위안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병변이 얼마나 크고 어떤 모양이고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죠. 그리고 의심스러운 부위가 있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조직을 떼어내서 검사할 수 있어요. 2-3mm 정도의 아주 작은 병변도 놓치지 않고 찾아낼 수 있거든요. 특히 우리나라 내시경 의사들의 실력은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다른 나라에서도 우리나라에 와서 내시경 기술을 배워가곤 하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내시경 검사를 무서워하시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수면 내시경이라는 게 있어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안전한 수면제를 조금 맞고 잠깐 주무시는 사이에 검사가 끝나요. 검사받는 동안에는 거의 의식이 없어서 전혀 고통을 느끼지 않으시고 검사가 끝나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 쉬시면 완전히 깨어나세요. 우리나라 수면 내시경 기술과 안전관리 시스템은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그리고 정말 감사한 게 하나 있어요. 우리나라는 만 40세 이상 모든 국민이 2년마다 무료로 위내시경 검사를 받을 수 있어요. 이런 체계적인 국가 암검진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나라가 전 세계에 몇 개나 될까요? 건강보험 가입자는 본인 부담금이 10%만 내시면 되고 의료급여 받으시는 분들은 아예 무료예요. 이제 정말 희망적인 이야기를 해볼게요. 30년 전만 해도 위암 진단을 받으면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위를 통째로 잘라내는 수술밖에 방법이 없었고 생존율도 낮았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조기에 발견하면 95% 이상 완치가 가능해졌고 위를 보존하면서 치료하는 방법들도 많이 개발되었어요. 일기 조기 위암의 경우 내시경으로만 치료가 가능해요. 내시경적 점막하 박리술이라는 방법인데 위를 전혀 자르지 않고 암 부위만 정밀하게 떼어내는 거예요. 입원도 3-5일만 하시면 되고 퇴원하시면 바로 정상적인 식사가 가능해요. 재발률도 1% 미만으로 정말 낮고요. 2-3기 위암도 복강경을 이용한 최소 침습 수술로 치료해요. 배를 크게 째지 않고 작은 구멍 몇 개만 뚫어서 수술하는 거예요. 심지어 로봇 수술도 활발히 시행되고 있어요. 의사가 로봇팔을 조종해서 3차원 고해상도 화면으로 아주 세밀하게 보면서 정밀한 수술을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로봇 수술 기술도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이거든요. 사기 전이성 위암도 새로운 치료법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허셉틴, 사이람자 같은 표적 치료제나 키트루다, 옵디보 같은 면역 치료제들이 개발되어서 예전에 6개월 정도였던 생존 기간이 지금은 1년 이상으로 늘어났거든요. 자, 이제 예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위암 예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식습관이에요. 전체 암의 35%가 잘못된 식습관 때문에 생긴다고 하니까 정말 중요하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주의해야 할 건 바로 짠 음식이에요. 우리가 하루에 먹는 소금 양이 세계보건기구에서 권하는 양의 2배가 넘는다고 해요. 젓갈류나 장아찌, 라면, 국물, 국이나 찌개, 햄이나 소시지 같은 가공식품들이 특히 위험해요. 간단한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국물 요리 드실 때는 국물을 반만 드세요. 김치는 물에 살짝 헹궈서 드시면 소금기가 많이 빠져요. 소금 대신 마늘이나 생강, 후추 같은 천연 양념을 많이 쓰시고 레몬즙이나 식초의 신맛으로 짠맛을 대신하셔도 좋아요. 고온에서 요리한 탄 음식도 조심하셔야 해요. 직화로 구워서 탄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은 떼어내고 드세요. 뜨거운 음식도 65도 이상이면 위 점막에 손상을 줄 수 있으니까 조금 식혀서 드세요. 반대로 도움이 되는 음식들도 많아요. 브로콜리, 양배추, 당근, 고구마, 토마토, 마늘, 양파 같은 채소들은 항암 효과가 뛰어나거든요. 하루에 채소 350g 이상, 과일 200g 이상 드시는 게 좋아요. 담배 피우시는 분들은 정말 꼭 끊으셔야 해요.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위암에 걸릴 위험이 1.6배에서 3배까지 높아져요. 하지만 금연하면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금연 후 5년이 지나면 위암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10년이 지나면 담배를 안 피운 사람과 똑같아져요. 적당한 운동과 체중 관리도 중요해요. BMI를 18.5에서 24.9 사이로 유지하시고 주 3회 이상 한 번에 30분 이상 운동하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필요해요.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 취미 활동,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대화가 다 도움이 돼요. 이제 정기 검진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기본적으로는 만 40세 이상이면 2년마다 위내시경을 받으시면 돼요. 하지만 개인별 위험도에 따라 조절하셔야 해요. 고위험군에 해당하시면 매년 받으시는 게 좋아요.
위암 가족력이 있거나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에 감염되었거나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 같은 전단계 병변이 있거나 과거에 위궤양을 앓으셨거나 위 수술을 받으신 분들이 여기 해당해요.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특별히 더 조심하셔야 해요. 일반인보다 2-3배 위험이 높거든요. 가족 중 가장 어린 나이에 위암이 생긴 나이보다 10년 일찍 검진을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잘못 생각하시는 게 있어요. 증상이 없으니까 괜찮아라고 생각하시는 건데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위암 환자의 90%가 무증상 상태에서 발견되거든요. 작년에 했으니까 올해는 안 해도 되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위험해요. 위암은 진행이 빠른 암이라서 1년 사이에도 충분히 진행될 수 있어요. 내시경이 무서워서 미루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지금은 수면 내시경이 있어서 전혀 고통스럽지 않아요. 비용이 부담돼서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국가검진은 본인 부담금이 정말 적어요. 검진 결과에 따라 어떻게 해야 할지 말씀드릴게요. 정상이 나오시면 2년 후에 다시 받으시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계속 유지하세요. 위염이나 용종 같은 경미한 이상이 나오시면 1년 후에 추적 검사를 받으시고 생활 습관을 더 적극적으로 개선하세요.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 같은 중간 단계 이상이 나오시면 6개월에서 1년 후에 추적 검사를 받으시고 생활 습관 개선에 정말 적극적으로 임하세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검사와 치료도 받아보시고요. 이형성증이나 암의심 병변이 나오시면 즉시 정밀 검사를 받으셔야 해요. 조직 검사를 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고 전문의와 자세한 상담을 하세요. 자, 그럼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당장 확인하셔야 할 것들이 있어요. 언제 마지막으로 위내시경을 받으셨는지 확인해 보세요. 2년이 지났다면 내일 당장 병원에 전화해서 예약하세요. 가족 중에 위암 환자가 있으셨는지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있으시다면 더 적극적으로 검진 계획을 세우세요. 질병도감에서 오늘 말씀드린 경고 증상들이 있으신지도 체크해 보세요. 원인 없는 체중 감소, 검은색 변, 지속적인 소화불량, 삼키기 어려운 증상. 이런 게 있으시면 지체하지 마시고 병원에 가보세요.
위암 예방은 혼자만의 일이 아니에요. 가족 모두가 함께해야 하는 중요한 일이거든요. 부부가 함께 검진 날짜를 정해보세요. 당신, 우리 다음 달에 같이 내시경 받자. 이렇게 말이에요. 자녀들에게도 정기검진의 중요성을 알려주세요. 젊을 때부터 건강관리 습관을 들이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가족력이 있으시면 자녀들과도 꼭 상의하세요. 언제부터 검진을 받아야 하는지, 얼마나 자주 받아야 하는지 의사와 상담해 보시고요. 가족 식단도 함께 바꿔보세요. 혼자서 건강식을 먹기는 어렵잖아요. 가족 모두가 짠 음식을 줄이고 야채와 과일을 많이 먹도록 해보세요. 함께 운동하는 시간도 만들어 보세요. 저녁 식사 후에 가족과 함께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서로 금연이나 체중 관리를 응원해 주시고요. 혼자 하기 어려운 일들도 가족이 함께하면 훨씬 쉬워져요. 마지막으로 간단한 체크리스트를 준비했어요. 하나씩 차근차근 확인해 보세요. 최근 2, 3개월 동안 특별한 이유 없이 체중이 5kg 이상 빠졌나요? 2주 이상 계속되는 상복부 불편감이 있나요? 소화제를 먹어도 전혀 나아지지 않는 소화불량이 있나요? 검은색 변을 본 적이 있거나 피를 토한 적이 있나요? 음식을 삼키기 어려워졌나요? 조금만 먹어도 금세 배가 부른 느낌이 드나요? 계속되는 구토나 메스꺼움이 있나요? 가족 중에 위암에 걸리신 분이 있나요? 만 40세 이상인데 2년 넘게 위내시경을 받지 않았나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에 감염된 적이 있나요? 이 중에서 3개 이상 해당되시면 지체하지 마시고 즉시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세요. 1-2개 해당되시면 정기 검진 일정을 확인하시고 생활 습관 개선에 더욱 신경 써주세요. 해당되는 게 없으시더라도 정기 검진은 꾸준히 받으시기 바라요. 건강한 미래를 위해서 오늘부터 적극적으로 실천해 보세요. 감사합니다.